예, 소류지 한 곳에서 월준척급으로 삼수의 붕어를 낚으셨는데요. 예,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한 수가 턱걸이급 정도가 되고요. 예, 빵이 어마어마합니다. 예, 그리고 다른 한 수도 턱걸이급이네요. 예, 한 수는 이십오가 나옵니다. 예, 턱걸이급 월척붕어 두 수에 예, 준척 한 수입니다. 예, 소류지 한 곳에서 예, 마리수로 하셨는데요. 한 수가 한 이십팔 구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월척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계측은 하지 않겠습니다. 예, 소류지 한 곳에서 월척 두 수를 하셨는데요. 예, 고기 빵이 끝내줍니다. 예, 턱걸이네요. 예, 붕어 때깔이 끝내줍니다. 예, 턱걸이급 붕어인데 붕어 때깔이 끝내줍니다. 좀 미끄럽네. 예, 한수도 턱걸이급인데요. 예, 턱걸이급의 쌍둥이 월척 붕어입니다. 예, 소류지 붕어 때깔이 끝내줍니다.